네, 여러분의 성원으로 함께하는 레저스포츠 경륜 경주, 여전 경주 창원 선발급 결승 경주입니다. 제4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대열은 4번, 6번, 2번, 7번, 1번, 3번, 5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1번 이성광 선수와 우승급에서 내려온 3번의 박성근, 2번 김용태 선수 등이 우승 경합을 펼칠 것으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경주 중후반에 강점 있는 5번 오태걸 선수와 자력 승부 능력 있는 6번 서한글 선수, 마크와 추입력 있는 7번 정현섭 선수 등이 입상권에 도전을 하겠고, 홀로 있는 4번 조성윤 선수가 이번 경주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도 흥미롭게 지켜보겠습니다. 세 번째 있는 1번의 이성광 선수, 이번 주 첫날은 선행 승부로, 어제는 추입 승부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직전의 차 결승에서는 선행 승부로 우승을 기록했는데, 자, 오늘 경주 어떤 전략을 펼쳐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3번의 박성근 선수, 이번 주 첫날은 추입 승부로 우승을 기록했고 어제 경주 젖히기 승부를 펼쳤지만 정춘현 선수에게 추입 혼용하면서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직전의 차 결승에서 3위를 기록했던 3번의 박성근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1번 이성광 선수 뒤쪽에 있는 2번의 김용태 선수, 이번 주 첫날은 추입으로 우승, 어제는 선행 승부를 펼치며 3위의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난주 부산 결승에서 5위를 기록했던 2번의 김용태 선수입니다. 자, 선두는 그대로 4번의 조성윤 선수입니다. 이어서 옆쪽에서 7번의 정현섭, 뒤쪽으로 6번 서한글 선수와 1번의 이성광, 3번의 박성근, 2번의 김용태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1번, 6번, 7번, 4번, 3번, 2번, 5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선두로 나선 1번의 이성광 선수입니다. 안쪽에서 6번의 서한글, 옆쪽에서 3번의 박성근, 뒤쪽에서 2번의 김용태와 4번의 조성윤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1번, 3번, 2번, 뒤쪽 6번, 5번, 4번, 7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1번의 이성광 선수 이어서 3번의 박성근 선수와 2번의 김용태 젖히기를 시도하는 4번의 조성윤 선수 이제 마지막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안쪽 1번의 이성광, 바깥쪽 추입 3번과 2번, 3번과 2번이 막판 추입 승부를 펼치면서 선발급 결승 경주 제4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결과는 잠시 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32회차 경륜 선발급 결승 경주 제5경주의 막이 올랐습니다.
4번 배석현 선수가 선두 이어서 3번 김경록 선수 뒤쪽은 1번 김성근, 2번 김학철 선수 뒤쪽은 5번 이한성, 6번의 김상근 그리고 7번 문승기 선수 이제 4코너 통과했습니다. 2번 김학철 선수가 4번 배석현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고요. 2번 김학철 선수 이번 주 선행으로 2연승을 거두었습니다. 5번 이한성 그리고 6번 김상근 선수 그리고 7번 문승기 선수가 바깥쪽에 있습니다. 대열 뒤쪽에 있는 7번 문승기 선수 그리고 3번의 김경록 선수, 7번, 3번 두 선수 부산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5번 이한성 선수, 5번 이한성 선수 뒤쪽은 4번 배석현 선수, 4번 배석현 선수 이번 주 경주에서 선행으로 2연승을 거두었습니다. 4번 배석현 선수 뒤쪽으로 2번 김학철 선수의 뒤쪽으로 7번 문승기 선수, 7번 문승기는 이번 주 추입으로 2연승. 자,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선수는 6번 김상근 선수와 1번 김성근 선수입니다. 자, 5번, 6번, 1번, 4번, 2번, 7번, 3번 선수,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 선발급 결승경주 제5경주 1번 김성근 선수가 먼저 스퍼트, 따라서 스퍼트는 2번 김학철 선수 뒤쪽으로 4번 배석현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김성근 선수가 이제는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1번 김성근 선수 뒤쪽에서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승부 타이밍을 여유있게 기다리고 있는 2번 김학철 선수, 안쪽은 4번 배석현 선수, 바깥쪽은 7번 문승기 선수입니다. 안쪽은 1번, 바깥쪽 2번, 7번, 2번, 7번, 3번, 2번, 7번, 3번, 1번이 접전을 펼친 선발급 결승 경주 제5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광명 우수급 결승 경주가 출발합니다. 광명 우수급 결승 경주 제12경주 출발합니다. 4번 이명현 선수가 책임 선두, 바깥쪽 5번 원신재 선수와 1번 김원진 선수, 3번 김현 선수 안쪽으로 2번의 박승민 선수, 그리고 7번의 김연경 선수, 대열 마지막 6번 김주호 선수입니다.
3번의 김현 선수가 자리 잡기 시도했지만 5번의 원신재 선수가 4번 이명현 선수 뒷자리를 지켜냈고 7번의 김연경 선수가 올라와서 4번 뒷자리 들어갑니다. 그리고 6번 김주호 선수까지. 6번의 김주호 선수가 현재 특별 승급을 노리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2착 안으로 들어와서 특선급으로 갈 수 있을 것인지. 하지만 오늘 우승급 결승 경주에 출전한 이 다른 6명의 선수들이 만만치 않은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번에 박승민 선수, 6번의 김주호 선수와 같은 동서울 훈련지를 두고 있는 이번에 박승민 선수가 이번엔 4번 뒷자리, 그리고 원신재 선수가 2번 뒤로 들어갔고 이제 6번에 김주호 선수가 올라와서 2번 뒷자리 요구합니다. 원신재 선수가 박승민 선수 뒷자리를 6번의 김주호 선수에게 넘겨줬고 1번의 김원진 선수가 올라와서 2번 뒷자리 노리고 있습니다. 2번 뒷자리 1번의 김원진 선수가 들어가면서 4번, 2번, 1번. 그렇게 되자 5번의 원신재 선수가 자리가 살짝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고개를 갸우뚱 젓는 5번의 원신재, 하지만 다시 6번 김주호 선수 뒤로 들어갑니다. 4번, 2번, 1번, 6번, 5번, 7번, 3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7명의 선수들 모두 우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선수들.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번에 박승민 선수가 움직임 가져가고 뒤따라가는 건 이번에 김원진, 이어서 6번의 김주호 선수와 5번 원신재도 속도를 냅니다. 4번과 2번, 2번과 4번의 몸싸움이 있었고 이번에 박승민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갈 때 안쪽 자리 지켜가는 4번 이명현입니다. 4번의 이명현이 안쪽 자리 지켰고 비상 걸린 이번에 김원진 선수가 여기서 속도 냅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6번 김주호가 속도를 내는데 1번에 김원진이 버텨가고 5번의 원신재가 막아섭니다. 5번의 원신재가 막았고 1번, 5번, 6번입니다. 1번과 5번, 5번과 1번 접전 경주. 과연 어떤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들어왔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광명 32회차 특성급 결승 경주 제16경주가 출발합니다. 1번 유재열, 2번 왕지연, 3번 황인혁, 4번 정하늘, 5번 최종근, 6번 정종진, 7번 박진영 선수가 출전한 특성급 결승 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 정하늘 선수 바깥쪽으로 이번에 왕지현 선수와 슈퍼특선 6번 정종진 선수가 올라갑니다. 김포 선수들이 나란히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 뒤쪽에는 5번의 최종근 선수 그리고 바깥쪽 1번 유재열 선수입니다.
정종진 선수가 선두가 되자 1번의 유재열 선수가 올라와서 1번 유재열 선수가 선두가 됐고 5번의 최종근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옵니다. 5번의 최종근 선수가 선두 자리 요구하지만 유재열 선수가 쉽게 선두 자리 내주지 않았고 뒤로 물러나는 5번의 최종근입니다. 2번의 왕지현 선수에게 과연 1번의 유재열 선수가 선두 자리 줄지, 왕지현 선수에게 앞을 내주는 1번 유재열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에는 4번 정하늘 선수, 뒤쪽에서 7번의 박진영 선수도 약간의 움직임, 2번 뒤쪽에 4번 정하늘이 들어갑니다. 정하늘 선수가 왕지현 선수와 6번 정종진 선수, 김포 선수들의 사이를 끊어냈고 최종근 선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7번의 박진영도 함께 올라갑니다. 5번과 7번이 앞으로 올라왔고 2번, 4번 그리고 6번 뒤쪽에 3번에 황인혁까지 올라갑니다. 3번의 황인혁이 앞으로 치고 나가기 시작. 대열 앞으로 올라온 3번의 황인혁, 그리고 뒤쪽에 7번의 박진영, 5번 최종근. 이렇게 되면 4번의 정하늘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4번 정하늘이 나가자 6번 정종진이 따라 나갑니다. 그리고 뒤쪽에 1번의 유재열까지. 4번 정하늘 선수의 긴거리 승부, 4번 뒤쪽에 6번 그리고 1번 3번 순입니다. 4번 정하늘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먹혀 들어갈지 뒤쪽에 6번의 정종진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둡니다. 그리고 뒤쪽 1번 유재열, 그리고 3번 황인혁 선수입니다. 4번 6번 1번, 4번 6번 1번, 4번 바깥쪽으로 6번의 정종진이 나서기 시작. 6번 뒤쪽으로 1번까지 6번 1번 6번 1번 3번입니다. 슈퍼 특선 정종진 선수였습니다. 슈퍼 특선 정종진 선수가 광명 32회차 특선급 결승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